여러분 반갑습니다. 직방탈플러스입니다. 자, 오늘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일요일입니다. 제가 오늘 찾아온 맛집, 여기는 송파입니다. 송파에 오랜만에 명륜진사갈비 있어가지고 리뷰 한번 해드리러 왔어요. 여기는 송파 서울 문정점이고요. 가게는 조금 작게 생겼는데 어, 웬일입니까? 지금 웨이팅을 하고 있습니다. 가게가 꽉 차가지고 장사가 엄청 잘 되네. 명륜진사갈비 웨이팅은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제가 여기 리뷰해 드릴게요. 보시면은 주변은 한산한데 여기만 장사 잘 되네요. 자, 여러분 직방탈플러스 출동하겠습니다. 출동! 아, 명륜진사갈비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야, 여기 왜 이렇게 장사가 잘 됩니까? 가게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는데 보면은 사람들 꽉 차 있어요. 자, 영업시간은 이십이 시까지고요. 아직 여유 있네요. 보시면은 일 인분 가격에 무한 제공하고요. 등갈비 프렌치렉 요거 맛있습니다. 그리고 숯불 닭갈비랑 통삼겹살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업그레이드가 됐죠. 겨우 들어왔습니다. 아, 한참 걸리네요. 거의 한 삼십 분 기다린 것 같아요. 아, 불 먼저 들어왔고요. 아, 근데 일단 여기가 매장이 엄청 작네요. 작지만 뭔가 알차게끔 그렇게 돼 있습니다. 아, 여기도 이런 식으로 있고, 여기가 이제 고기 코너. 야, 고기는 뭐 종류 많네. 후려 페퍼? 이런 거 하나씩 가져가면 되고요. 아, 이거 맛있어 보이네. 이거 가져가고, 그 다음에 프렌치렉 또 하나 가져가고. 와우. 그 다음에 접시에다가 이런 샐러드 바에서 드시고 싶은 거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이런 것도 맛있죠. 튀김 같은 거. 자, 이런 것도 종류별로 하나씩 담고, 이런 거는 많이 드시지 마십시오. 조금만. 종류별로 조금만. 모닝빵 있는데 요건 미니 갈비버거를 만들어 먹는 거래요. 요것도 하나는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요거 좋아하기 때문에 요 고구마, 아, 감자 샐러드 요것도 좀 들어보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벤트라고 있습니다. 자, 된장찌개 무료로 드린다니까 리뷰 꼭 해주세요. 자, 명륜진사갈비 모델 딱 있고요. 구모델, 뉴모델. 자, 이제 고기를 드디어 투하하겠습니다. 불판에다 투하, 투하, 투하. 자, 이렇게 올려가지고 드시면 돼요. 야, 이런 느낌으로 드시면 됩니다. 있으니까 음료수도 뜨면 되는데, 음료수를 어디다 떠야 되는 거야? 여기는 종이컵에다 떠야 되는 건가? 어, 그런가 보네요. 자, 탐스도 하나 떠보고. 아, 잠깐 갔다 오는 사이에 뭔가 고기가 엄청나게 타는 듯한 느낌? 타진 않았습니다. 다행히. 오히려 더 맛있게 구워졌네요. 와우, 자주 뒤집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이런 거는 한 방에 구셔야 돼요. 자, 요런 반찬류 있으니까는 떠다가 같이 드시면 돼요. 자, 요런 거 맛있죠? 자, 김치 좋아하니까 물김치 요거 맛있습니다. 요거 많이 드십시오.
비빔 천사채 샐러드도 고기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좀 담아보고, 자, 요 무도 같이 고기랑 먹으면 맛있죠? 요것도 담고 종류별로. 자, 이렇게 양파도 담은 다음에 드시면 됩니다. 아우, 오늘 그냥 사람들 엄청 많고 정신없네요. 그냥 치우는 것도 정신없고. 자, 고기가 익고 있습니다. 일단 요걸로 시작하고 양념은 마지막에 먹는 거예요. 처음부터 양념으로 달리지 마십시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익은 거를 여기 소스에다 딱 찍어가지고 드시면 돼요. 야, 이거 맛있네. 음, 제대로 구니까 음, 이거 괜찮습니다. 이거 프렌치 랩. 자, 이 고기랑 여기 있는 그 물김치랑 이렇게 해가지고 또 싸서 드십시오. 꼭 쌈장이 없어도 맛있어요. 음, 요거, 요거 좀 찌르고. 오늘 애기가 엄청 오네요. 야, 일단 여기가 불이 세서 좋네. 아, 불이 화끈합니다. 어우, 새로운 고기를 올려보겠습니다. 어우, 이것도 뭐, 뭐 거의 뭐 스테이크 같이 생겼네. 야, 자, 이런 아스파라거스도 같이 꺼서 먹으면 맛있죠. 음, 존맛탱. 어우, 이게 진짜 이 고기가 맛있네. 물론 여기 오면 돼지갈비가 제일 맛있긴 하지만은 요것도 이 간장 소스에 찌니까 맛있어요. 아, 진짜 여기 사람 엄청 많습니다. 꽉 찼어요, 꽉 찼어. 장사가 너무 잘 되네. 야, 확실히 우리 어린 친구들은 바로 그냥 양념을 집네요. 근데 저는 이게 맛있기 때문에 이 후려 페퍼 스테이크가 너무 맛있어요. 이걸 먹겠습니다. 아, 이게 이제 그거구나. 뼈 있는 거. 어. 고기 뷔페가 많이 없어졌어요. 예전에는 유행처럼 막 공룡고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엄청 많는데 그나마 좀 명맥을 유지하는 게 명륜진사갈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동네에도 다 하나씩은 있을 텐데 가끔 가면 괜찮습니다. 여기 문정동 같은 경우에는 이 근방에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이제 송파에 이제 파인타운 같이 아파트가 엄청 많다 보니까 어우, 목을 잘 잡은 것 같아요, 자리를. 그래서 그런지 장사가 엄청 잘 됩니다. 는 옥수수가 같이 나오잖아요. 이거를 같이 꺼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강추, 존맛탱. 자, 이렇게 꾸면은 맛이 없을 수가 없죠. 단물이 올라오면서. 채는 고추장 소스를 뿌렸어야 됐어요. 간장이랑 해도 맛있긴 하는데 간장은 이 양파랑 올리는 거고, 파채는 무조건 고추장 소스. 파채는 고추장 소스가 좀 들어가야 되는데 고추장 소스가 이렇게 막 약간 달콤하다고 해야 되나? 매콤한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근데 이런 반찬이랑 골고루 먹으면 맛있어요. 음. 자, 보시면은 하이볼도 판매하고 있으니까 하이볼도 주문하시면 되고요. 어, 피치트리 하이볼 맛있겠다. 오천 원. 자, 이번에는 명륜 진사갈비의 대표 메뉴인 양념 돼지갈비도 한번 꺼볼게요. 어, 닭갈비도 있고 돼지껍데기도 있고 삼겹살도 있고. 말씀하시면 이렇게 바로바로 바꿔주십니다.
한 교체. 옥수수가 익었는데 옥수수 한번 먹어볼게요. 음, 달달하니 맛있네 이거. 강추예요, 강추. 초강추. 튀김도 이렇게 가져왔지만 거의 안 먹게 됩니다. 고기를 많이 드십시오. 자, 말씀드린 순간 양념도 올라왔습니다. 양념 투입. 투하 투하 투하. 자, 이렇게 해서 양념은 타기 때문에 빨리빨리 뒤집어주는 게 포인트예요. 자, 뭐 그래도 아쉬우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튀김. 오, 이거 단호박 튀김인데 바삭바삭하네. 그래도 음, 나쁘지 않아요. 테이블에는 학생들끼리 왔는데 생일인가 봅니다. 생일자가 쏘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와우, 좋네요. 자, 드디어 양념 갈비가 익었어요. 명륜 진사갈비의 가장 시그니처 모델. 음, 역시 양념갈비가 맛있습니다. 달달하니 우리 어린 친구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맛이에요. 이거를 찍어서 드십시오. 야채랑 같이 해가지고 좀맛 드립니다. 자, 지금 빵을 굽고 있는데 빵이랑 양념갈비랑 싸서 미니 버거를 만들어서 먹는 거예요. 그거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장사 너무 잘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이쪽도 그렇고 꽉 찼어요, 꽉. 어? 갈비버거 완성했어요. 예, 쭈빠빠우랑 좀 비싼 건데 이런 느낌으로 드시면 되는데 제가 뚜껑을 태워 먹어가지고 뚜껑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해서 맛만 보십시오. 많이 먹으면 배만 불러요. 아, 진짜 무슨 버거킹 맛이 나네. 음, 괜찮습니다, 이거. 또 고기를 가져가 볼게요. 이번에는 뭘 먹을까? 아, 지금 보니까 스테이크 소스가 있었네. 아, 이걸 뿌려서 먹었어야 되는데. 매운 소스랑, 자, 목살 한번 먹어서 이거를 소스를 한번, 매운 소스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여기 있어서 여기다가 이제 마늘에다 기름장 해서 먹으면 맛있죠. 자, 이렇게 마늘을 담으시고 여기다가 기름 넣고 참기름. 고기엔 여기 빠지면 안 되죠. 아, 여기 스테이크 소스가 있어서 이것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오, 이거 뿌리면 맛있겠네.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만능 매운 소스. 이게 뭐지? 아, 요게 맛이 궁금합니다. 매운 만능 소스. 뭐 없는 게 많이 생겼네요, 그동안 없던 게. 예전에 이런 거 하나도 없었는데. 자, 그리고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이 목살구이에 위에다가 버터를 뿌렸어요. 버터가 저기 있길래 한번 뿌려봤습니다. 자, 버터구이가 되죠. 보십시오. 엄청나게 먹음직스럽게 거지고 있지 않습니까? 목살인데, 와, 네, 갑자기 불이 나가지고 불을 꺼주고 계세요. 네, 저는 잘 껐다고 생각했는데 불이 났나봐요. 갑자기 불을 꺼주셨어요. 소방대원이 출동하셔가지고. 옥수수는 잘 타기 때문에 의외로 잘 타네요. 이건 잘 뒤집어 주셔야 되고, 뭐 목살도 이렇게 보면은 맛있습니다. 근데 가끔 이제 기름이 떨어져가지고 불이 붙어서 그러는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골고루 드십시오. 양념도 맛있긴 하는데, 음, 그리고 불이 세서 좋네 여기는. 와우. 대망의 두 가지 맛 소스를 이제 찍어 먹어볼게요. 요건 이제 스테이크 소스라서, 자, 요런 느낌으로 야, 이거 진짜 스테이크 맛 그대로네. 야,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스테이크 같아요. 어, 단순하네. 자, 이번에는 매운 소스. 자, 얼마나 매울지는 모르겠지만, 어우, 빨갑니다. 오, 맵다. 매운데 맛있어요. 음, 야, 저 소스 괜찮네. 음, 강추, 강추. 아, 소스가 다양하게 생겨가지고 좋습니다. 음. 아, 음료수는 계속 들어갑니다. 아, 좀만 먹어야 되는데. 자, 보시다시피 가게가 엄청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 좋네요. 꽉 차고. 오히려 매장이 큰 거보다 이런 식으로 소규모로 해가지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전략인 것 같아요. 괜히 크기만 하는데 사람 못 채우면 좀 그렇잖아요. 근데 이렇게 작게 해서 계속 이렇게 회전을 시켜가지고 손님이 많아 보이는 전략, 실제로 많기도 하고요. 여기 보시면은 떡볶이도 있고, 어우, 떡볶이 국물 떡볶이인데 맛있어 보이네. 그 다음에 잡채도 있고 하는데, 사실 이런 데 오면 이런 거 양보하십시오. 나중에 드셔도 되고. 근데 떡볶이는 진짜 맛있어 보이네. 야, 국물 떡볶이. 먹다 보니까 좀 많이 지저분해졌는데 여러분들도 한상 차려가지고 드십시오. 여기는 명륜진사갈비입니다. 그러니까 이 양념도요. 자, 양념 있지 않습니까? 이 양념도 이 매운 소스에 찍으니까 존맛탱입니다. 야, 이 단짠단짠, 아니 단짠단짠 아니라 맵단 맵단이 좋아. 야, 이 소스는 진짜 처음 보는데 여기만 있는 건가? 야, 이 소스 진짜 뭐냐? 완전 맛있네요. 음. 팁을 드리면은 이 튀김도 예, 숯불에다 데펴서 드십시오. 아, 이거 데피니까 맛있네. 호박도 맛있고 야채 튀김도 그렇고 김말이도 그렇고 맛있습니다. 어우, 새로운 느낌이에요. 디저트 타임입니다. 디저트를 구워볼게요. 떡도 구고 옥수수도 구고 본격적으로. 자, 떡도 좀만 담아보고요. 많이는 하지 않고요. 저는 옥수수를 좋아하기 때문에 옥수수를 또 담아보겠습니다. 자, 옥수수는 좋아하기 많이 좋아하니까 세 개. 자, 이제 디저트 타임입니다. It's 디저트 타임. 떡 투하, 떡 투하. 떡은 맛이 없을 수가 없죠. 드셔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옥수수가 너무 잘 익었죠? 이거 진짜 맛있네요. 아, 이거 맘 같아서는 열 개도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옥수수 꺼가지고 드시면 됩니다. 이벤트를 해가지고 계란찜이 나왔어요. 여러분들도 무조건 하십시오. 야, 이거 냄새 죽이네. 이거 완전히 순간 횟집 같은 느낌. 와우. 자, 이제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야, 이거 뭐 폭신폭신하네. 야, 김봐, 김봐. 대박. 뜨겁기도 엄청 뜨겁겠네. 이야. 여러분 꼭 영수증 리뷰 이벤트 추천합니다. 해가지고 된장찌개 또는 자, 계란찜으로 변경 가능하다고 해서 저는 계란찜으로, 된장찌개보다는 계란찜이 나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꼭 리뷰해서 드시면 돼요. 그리고 후식으로 옥수수랑 떡도 구워서 드시고. 자, 떡은 금방 좀 타는 경향이 있어서 빨리 뒤집어야 되는데, 이것도 자, 이 매운 소스에다 찍잖아요. 떡꼬치 맛이 납니다. 오, 만능 소스야 진짜.